호이?
응?
아빠, 이제 초능력에 걸렸으니까 지은이가 말하는 대로 해야 돼.
아하, 이제 아빠는 지은이한테 조종당하는 거야?
응, 맞아. <laughs> 아빠는 지은이를 든다. 호이.
아, 몸이 멋대로 움직여.
이제 냉장고로 간다. 호이.
냉장고 간다. 도착.
그 다음 냉장고를 열고 요리구트를 꺼낸다. 호이.
<laughs> 그럼 그렇지.
빨리 냉장고 열어줘.
뭐 별 수 없나? 아, 몸이 멋대로.
흠, 재밌는 놀이 하네?
허.
아,
호이, 아빠 도망가자.
도망가자.
호잇, 멈춰.
아.
아빠, 뭐해? 얼른 도망가자. 움직여. 호이, 호이.
지은이 데려와.
아, 아빠 뭐해? 내 초능력이 멈추잖아.
미안해, 지은아. 엄마 초능력이 더 세.
그런 게 어디 있어?
이지은, 요구르트는 저녁밥 먹고 나서 먹기로 약속했지?
어, 기억 안 나?
너, 안 되겠다. 이제부터 엄마 요구르트 안 사올 거야.
치, 아빠한테 사달라고 할 거야.
자기도 요구르트 사오지 마. 호잇.
왜?
네.
아, 왜?